평화로운 가운데서도 예기치 않은 미래 위협에 대비하는 것은 군인의 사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육군 십일 기계화보병사단이 부대 전투력도 높이고 전시 전술적 대비를 위해 육군 최초로 대대급 이하 부대 대상 육 주 집중훈련을 진행 중입니다. 정치훈 대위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약속된 수신호와 서로의 눈빛만으로 소대원들 간의 의사소통을 끝내고 마침내 목표진지로 힘차게 달려갑니다. 뛰어가는 장병들의 모습에서 마치 전장을 연상케 합니다. 비슷한 시각, 인근 다른 훈련장에서는 아군 차량의 원활한 기동을 돕기 위한 지뢰 제거가 한창입니다. 지뢰가 제거된 후 교량 전차가 깊게 파인 장애물 위로 교량을 설치하고 장병들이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육군 십일 기계화 보병사단이 지난 사월 이십이일부터 오는 삼십일일까지 강원도 춘천과 홍천 일대에서 육군 최초로 실시하고 있는 대대급 이하 육 주 집중훈련 현장입니다. 육 주 집중훈련은 평소 생활하던 주둔지를 떠나 야외에서 육 주간 숙영생활을 하고 주야간 연속훈련과 악조건 아래 전술훈련 등을 진행하며 부대의 전투력을 향상시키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이번 훈련은 대대급 부대가 중심이 돼 진행하며 육 주 동안 부대가 전투력의 핵심인 교육훈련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여건을 마련하는 데 의의가 있습니다.
육주 전술 집중훈련은 기계화부대 공병대대의 특성을 고려하여 각계 용사부터 대대장까지 전투기량을 극대화하여 전시 주어진 어떠한 임무라도 완벽히 완수할 수 있는 강인한 전투준비 태세를 확립하기 위한 훈련입니다.
훈련은 이 주 단위로 나눠 분소대 전투기술 숙달, 중대 전술, 대대 전술 순으로 진행됩니다. 십일 사단 예하부대 중 훈련의 첫 포문을 연 공병대대는 부대의 특성에 맞게 지뢰, 폭파, 기동지원, 소부대 전투기술 등 장애물지대 개척을 위한 숙단훈련 위주로 진행했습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신감, 어떤 일이든 하고야 말겠다는 의지, 그리고 모두가 함께하면 해낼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지휘관의 책무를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대는 연말까지 육 주 집중훈련에 중점을 둔 가운데 행정 업무 간소화, 불필요한 부대 일정 최소화 등을 통해 예하부대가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정된 육 주간의 훈련 중 이 주차 훈련으로 접어들었습니다. 훈련을 앞으로 소대급 훈련을 종료하고 중대급, 대대급 훈련으로 확대시켜 나갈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정치훈입니다.